스컬트라 어디서 받아야 될지 꿀팁. 제일 효과가 좋은 부분이 바로. 안녕하세요, 낭만닥터 김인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는데요. 바로 스컬트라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스컬트라가 좀 핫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스컬트라는 무엇인지, 필러랑 어떻게 다른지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컬트라의 정의를 말씀드리면, 스컬트라는 상품명이고요. PLLA란 어떤 가루, 어떤 화학 물질을 얼굴에 집어넣는 거예요. 필러랑 가장 큰 다른 점은, 필러는 젤 형태의 볼륨을 집어넣어서 바로바로 볼륨을 채우는 건데, 스컬트라는 어떤 가루를 생리식염수에 태워가지고 얼굴에 주입을 해주면 그 가루가 피부 세포를 자극을 해서 콜라겐 생성을 막 시키고 자기는 그냥 흡수돼서 없어지는 조금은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필러는 즉각적인 볼륨 반응이 있고, 스컬트라는 내 몸을 자극을 해서 내 몸의 볼륨이 올라가면 그때 볼륨이 좀 생기는 장단점이 있어요. 필러는 즉각적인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대신에 좀 이렇게 인위적인 모습이 보일 수 있고, 스컬트라는 볼륨이 올라오는데 좀 시간이 걸리지만 내 살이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좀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외국 회사 거고 FDA 승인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스컬트라를 맞게 적합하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일 효과가 좋은 부분이 바로 이 옆볼 패임이에요. 옆볼이 이렇게 쭉 쑥 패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서 이쪽 살이 패여서 해골 같은 땅콩 같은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 옆볼 패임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나타내고 있어요. 물론 필러로도 할 수 있지만 좀 자연스럽게 라인이 스무스해지길 원하시는 분들은 스컬트라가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 있고, 스컬트라가 필러보다 좀 오래 지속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이 옆볼 외에는 앞볼도 좀 볼륨이 살아가지고 이렇게 좀 어려 보이는 이렇게 관자 부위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팔자 부위나 눈밑 부위에도 시술을 하기도 하는데, 스컬트라의 부작용 중에 결절이 조금 있을 수가 있어서 좀 위험한 부위는 좀 삼가해서 시술을 하고, 결절이 생겨도 크게 티가 안 나는 부분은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컬트라의 가장 좋은 점을, 장점을 말씀드릴 건데요. 스컬트라는 일단 볼륨이 굉장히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타입 1 콜라겐이라는 내 콜라겐이 차기 때문에 피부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볼륨이 올라오게 와서 어느 한 부분이 울퉁불퉁해지거나 이렇게 푹 튀어나와 보이거나 과해 보이거나 그런 게 거의 없습니다. 원래 내 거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볼륨이 가능하고, 콜라겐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볼륨 이외에도 피부의 잔주름이나 피부의 결이 좋아져요. 이제 스컬트라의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오셔서 상담을 하시면 부작용이 뭐 있다고 들었는데 부작용이 걱정이 된다, 과연 이게 안전한지 걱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가장 크게 많이 알려진 부작용이 결절 형성이에요. 이 가루가 들어가서 콜라겐을 만들게 하다 보니 어떤 별에서는 그 가루가 갇히기도 하고, 또는 콜라겐이 부분적으로 많이 형성이 되기도 해서 이게 딱딱한 결절 같은 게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분명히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그 발생률이 사실은 되게 적어요. 논문에서는 보통 한 1%에서 5% 정도까지 보고가 되고 있는데 실제로 시술을 해보면 한 1% 미만일 것 같아요. 100명, 500명을 하면 1명 정도 생길까 말까 한 결절이긴 한데 자연스럽게 없어지기 때문에 티가 안 나는 부위에서는 가만히 놔두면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주로 옆볼이나 앞볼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눈밑이나 팔자같이 뼈 위에서 결절이 생기게 되면 바로 만져지거나 볼록하게 튀어나와서 티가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보통 스컬트라 시술을 될 수 있으면 좀 줄이거나 굉장히 소량만 하는 걸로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그런 부분은 오히려 필러 같은 걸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절은 생기면 이 스컬트라가 녹일 수 있는 주사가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결을 합니다. 수술적으로 긁어내기도 하고 주사를 놔서 좀 깨보거나 분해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기도 하는데요. 일단 그렇게 하기 전까지는 티가 나지 않은 부분은 가만히 놔두는 게 최선의 방법이고 빈도가 낮게 있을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결절이라는 부작용은 제 생각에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실 작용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은 바로 염증 반응, 알러지 반응입니다. 우리 피부에 다른 어떤 물질이 들어갈 때 우리 피부는 그거에 대해서 알러지 반응을 내는데요. 얼굴이 좀 붓고 간지럽고 딱딱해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스컬트라뿐만 아니라 어떤 걸 주입하더라도 내 지방을 이식해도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약을 먹어야 될 수도 있고 주사를 맞아야 될 수도 있고, 이것도 빈도가 굉장히 낮긴 하지만 그런 부작용을 겪어보신 분들 본 적이 있어요. 물론 스컬트라가 영원히 지속되는 게 아니고 몸에서 2년 정도 빠지기 때문에 갈수록 좋아지시고 알러지가 좀 반응이 올라올 때마다 약을 먹고 계시면 많이 좋아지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좀 과교정이 될 수 있겠죠. 너무 과하게 시술을 했을 경우에는 얼굴이 너무 빵빵해지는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스컬트라가 그렇게 막 볼륨을 필러처럼 넣는 대로 확 올려주지는 않아요. 너무 처음부터 3병, 5병 정도 과하게 넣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우리나라 의사 선생님들의 프로토콜상 한 번에 한 병 정도씩 해서 한 달 간격으로 꾸준히 경과를 보면서 하기 때문에 과교정이 될 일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스컬트라의 시술 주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한 달 간격으로 3번을 맞게 됩니다. 즉 처음 한 번, 한 달 뒤에 한 번 더, 한 달 뒤에 한 번 더. 보통 3병 정도 시술을 권해드리고 있고요. 얼굴이 많이 마르신 분이나 얇으신 분들은 좀 더 많이 해야 될 수도 있고, 부분적으로 꺼진 길 채우시는 원하시는 분들은 좀 더 적은 양을 시술할 수도 있는데요. 보통 한 병에서 5병까지 시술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좀 과한 거랑 부작용을 무서워하기 때문에 무조건 한 번에 한 병씩 3병까지 맞아보시고 거기서 부족하다면 한 병 정도씩 계속 추가해보길 권해드리고 있고요. 스컬트라는 보통 2년 정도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2년 후에 3병을 다시 맞는 분도 계시고 볼륨이 많이 안 꺼지셔서 한두 병 정도만 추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때부터는 사람에 따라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정해진 정확한 프로토콜이 있는 건 아니고요. 어떤 분들은 6개월에 한 번씩 한 병씩 꾸준히 맞기도 하시고, 어떤 분들은 1년에 2병 정도씩 꾸준히 맞기도 하시고, 자신에 맞는 프로토콜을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효과는 2달 뒤에 바로 나타나는 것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사람마다 더 콜라겐 형성이 늦어지면 마지막 회차를 맞고 나신 뒤에 한 2달에서 3달 정도까지는 좀 더 지켜보기를 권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볼륨을 계속 찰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인데 어떤 병원에서 시술을 받아야 할까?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거죠. 숙련된 의료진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병원에서 스컬트라 시술을 많이 하고 있는지, 원장 선생님께서 스컬트라 시술 경험이 많으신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스컬트라는 특히 골고루 깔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정확한 층, 피부의 진피 하층이나 피하 지방층에 넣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잘못된 층에다가 굉장히 많이 한 곳에서만 주입하고 나머지는 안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골고루 잘 주입하는 게 중요해서 이런 의료진의 숙련된 기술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스컬트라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수화입니다. 수화. 보이시나요? 이게 수화되기 전에 스컬트라입니다. 딱딱하게 하얀 가루처럼 돼 있죠. 안쪽에 가루가 돼 있는 거고, 이거는 저희가 3일 정도 숙성시킨 스컬트라입니다. 물 찰랑찰랑하는 게 보이시나요? 찰랑찰랑 예쁜 우유같이 생겼죠. 이렇게 골고루 수화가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화가 잘 안 되면 가루가 여기저기 떡져 있고, 그러면 골고루, 아까 말씀드린 골고루 주입하는 게 가능하지 않게 돼요. 한쪽에 스컬트라 가루가 뭉쳐서 있을 경우에는 결절이나 그쪽에 가교점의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수화가 무엇보다 중요하고, 병원마다 선생님들마다 수화 노하우가 다 다르게 있으세요. 수화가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한 방법인데, 보통 시술 받으기 전에 원장 선생님께서 이렇게 주사기에 스컬트라를 들고 있을 때 한번 보여달라고 말씀드려도 돼요. 수화가 잘 됐는지, 건더기가 막 떠다니지 않는지, 아니면 우유같이 뽀얗게 잘 수화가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스컬트라 어디서 받아야 될지 꿀팁, 마지막은 가격입니다. 최근에 스컬트라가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인기가 많아지다 보니까 외국 제조사에서 물량을 따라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택한 방법이 가격을 올린 겁니다. 30%에서 최고 100%까지도 엄청나게 많이 올라버려가지고 예전에 비해서는 가격이 좀 비싸졌어요. 2020년 올해 아마 많이 올랐는데 2019년 전만 해도 가격이 지금보다는 쌌는데 지금은 좀 많이 비싸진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평균을 내보면 최하 150만 원에서 최대 200만 원 사이에서 시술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각 병원마다 왜 시술가가 다르냐? 원장님이 거기에 자신이 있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병원은 비쌀 수도 있고, 또는 전략적으로 내가 이벤트를 하거나 싸게 해서 환자분들을 유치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적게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병원마다 경영 방식의 차이니까 어쨌든 그 정도 가격이 적정 가격이라는 것만 알아주시고, 그거 한 중간 정도 가격이면 적당하시겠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스컬트라는 정성이 많이 필요한 시술이에요. 물론 필러나 다른 시술도 당연히 정성이 필요하지만 스컬트라는 전 제품 전 준비 과정, 수화도 해야 되고 제품을 잘 구입도 해야 되고 시술도 굉장히 정성 들여서 골고루 해야 되고, 시술 후에 여러 가지 마사지 등 병원마다 주의사항으로 안내를 드릴 텐데 555라고 해서 좀 잘 해주면 스컬트라가 잘 퍼져서 좋을 수도 있고 후관리도 굉장히 중요하고 집에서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이런 교육 같은 건 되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어서 정성이 많이 가는 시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정성을 들여서 이런 정성을 잘 전달해 줄 수 있는 병원에 가서 시술하시면 후회 없이 부작용이 적게 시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